오랜만에 가까이서 우리들만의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가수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거든요, 사실 진짜.
보고 싶었어요, 저희도. 여러분들 보고 싶으셨죠? 사랑했죠? 아, 눈물 너무. 어? 김희재. 네.
너무
아, 네네. 감정이 올라오셨어요, 진짜.
아니,
예. 와. 이렇게 행복하고 좋으니까. 박수가 이어져. 네.
근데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네.
너무 보고 싶고 뭐 같이 가까이서
그냥.
노래도 하고 싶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니까 너무 좋고 그래서 좀 뭔가 살짝 울컥.
네. 어.
아, 나 손도 떨리네.
그러니까.
오늘을 너무나도 제가 이렇게 기다려왔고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만나는 시간이 너무 저한테 소중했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왔어요.
그죠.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변치 않고 사랑을 보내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그런 저한테는 희랑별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뭔가 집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우리가 밖에서 하루 종일 이제 힘들게 시간들을 보내고 뭐 직장 생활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뭔가 나만의 공간에 들어갔을 때 오는 그 편안한 마음 있잖아요.
그죠.
되게 안심이 되는 그런 마음 있잖아요.
네. 네.
여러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편안한 쉼 같은 존재고 나만의 공간에 들어온 것 같은 집 같은 그런 편안한 곳이 여러분들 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늘 여러분들 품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잘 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저와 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희랑합니다.
네.